אוי, הילדה הזאת הנעימה הזאת עם הפרווה.
가자, 샘아, 이제. 가자. 샘아, 뭐해?
야, 그거
유치원에 더 있고 싶어? 어?
응.
근데 샘아, 마스크가 좋아?
응.
안 답답해?
응.
오늘 재밌게 놀았어?
응.
오늘은 나쁜 친구 없었어?
응.
다행이네. 유치원 오니까 재밌지?
아빠, 내가 한 번 내가 혼냈다.
어?
한 번 오늘 내가 혼냈다.
누구를 혼냈어?
응.
누구를?
나쁜 친구 한 번.
누구를? 이름이 뭔데?
응. 나쁜 친구.
왜, 왜 혼냈어?
응, 내가 너무 나빴.
어?
너무 나빴다. 내가 오늘도 괴롭히는 것 같다.
샘이를 괴롭혔어?
응.
샘이가 괴롭혔어? 샘이를 괴롭혔어?
나를 괴롭, 아니, 다른 친구 괴롭, 아까 그 인사했던 그 친구, 우리 빨간 잠바 옷 입고 그 친구를 괴롭혔다, 아빠.
그래가지고 샘이가 야단쳤어?
아니, 내가 혼냈다.
샘이가 혼냈어?
응.
오, 우리 샘이 착하네.
아빠 안아줄래요?